자, 회고의 수행길. 오늘은 5일차죠? 얼마 안 남았네? 벌써? 거의 끝나가잖아. 전승과 이어지는 의지. 소루시도 자신이 어느샌가 허황된 길에 들어섰음을 깨달았다. 이제 훈련이 얼마 남지 않았다. 드디어 깨달은 거야? <laughs> 과연 소루시가 어떻게 반성을 할지, 어떻게 깨달을지 구경 가야지.
정보원한테서 연락이 왔.
왜 벌써 끊어져? 봅시다. 이런 기운이 없어 보이네. 소루시. 훈련 중에 문제라도 생겼니? 문제라고 해야 할지 고민이라고 해야 할지. 주르반에게 이전에 나눴던 대화 내용을 전한다. 그랬구나. 하지만 인간의 기록이 사실과 다른 건 그리 드문 일도 아닌걸. 인간은 쉽게 잊어버리고 고집스러운 종족이잖아. 세상 일이 다 그렇지 뭐. 관찰자는 전체 상황을 벗어날 수 없어도 세부 내용을 모르고 당사자는 자신의 주관에서 벗어날 수 없는 법이지. 안녕하세요. 오, 위로가 된 것 같진 않네. 친절한 말로 소루시를 위로해달라는 거였어? 잊지마, 이건 그녀 훈련의 일환이야. 난관에 부딪혔을 때 스스로 해결해야지. 그게 훈련의 목적이잖니? 그거는 그렇네. 뭐가 궁금하시죠? <laughs> 그 정도도 해결하지 못한다면 페리 용자란 칭호가 아까운걸? 쌍각화관의 무게도 견디지 못할 거야. 그럼 아무리 자애로운 나라도 독한 마음을 먹을 수밖에. 화관을 회수하실 건가요? 처벌 내용은 진짜 실패하면 알 수 있을 거야. 아니, 처벌까지 해? 뭐 대단한 거 한다고. 머리 위가 허전해지기 싫으면 앞으로 더 노력해야 해. 바로 보내는구나. 아, 주르반 깔끔해서 좋아. 왕관 주는 이벤트 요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성대한 지혜의 축제? 요거는 스토리 보는데 오래 걸리지 스토리 보는 게 아니고 홍보노점만 공략하면은 되게 빨리 끝나요. 아마 스토리 보는 데는 스토리 저거 한 파트당 1시간씩 잡아야 될 거임. 그럼 한 총 3시간? 3시간에 미니게임까지 하면은 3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네요. 순수하게 다 본다는 가정하에요. 다 본다는 가정하에. 자동 진행으로. 녹슨 솥! 새로 생겼네. 여기저기 녹슨 솥. 불청객들의 배를 불리기 위한 필수 요소다. 니로다 열매에 명중하면 타오르기 시작해 주변의 적을 유인한다. 유인한다고? 밥을 해먹으라는 소리구만. 나머지는 똑같고.
이거 태우고, 밥 모으고, 태우고, 어차피 부숴야 되고, 터트리고, 터트리고, 터트리고. 이거를 올 때 지금 통통통통 <laughs> 굴러가는 것 봐. 떨구고, 이것도 태우고, 여기도. 어제 새벽에 좀 고생 좀 하셨구만. 아, 나도 오버워치 한다고 밤새 오버워치 하느라 좀 고생했는데. 아, 얘네 어떻게 중앙으로 모으지? 이거 중앙으로 모아야 되는데? 어떻게 모으지? 그냥 굴리면 굴러갈까? 아, 그런가 본데? 지금이야. 돌아올 때 간다! 아, 이거를 피해? 아, 젠장. 바본가 봐. 지금. 그래, 이렇게 날렸어야 되는데. 다 했나? 쫓아낸 적 더 있네. 야, 얘네 왜 여기서 왔다 갔다 거려? 얘네 4명만 보내면 되는데? 언제 올 거야? 언제 와? 지금! 아, 늦었나? Good, good! 개꿀. 빨리 나가. 당장 나가! 다 잡았다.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여기 이제 한꺼번에 먹으려고 그러면 배탈 난다. 자, 사진 찍으러 가야 되는데 오늘도 금방 끝날 것 같네? 고. 사진? 어디 사진이야? 이거 사진 같은데? 여기 이쯤 어디 같은데? 벌써 기억했어? 찰칵. 여기 회의론단 본거지인가? 성공. 개빨리 <laughs> 맞췄네.
익숙한 풍경인데 지금은 보고 있자니 마음이 복잡해지네. 좋게 생각해. 소루시가 전보다 성장했다는 거잖아. 성장인지 퇴화인지는 모르지. 기운내 소루시, 풀 죽은 모습은 너답지 않아. 그래, 기왕 온 김에 회이룬단 최초의 역사에 대해 말해주지 않을래? 지금은 이 모양 이 꼴이지만 그래도 처음 만들어졌을 땐 좋은 점도 있었겠지? 주르반이 도와줄 정도였던 데다 너도 그 사람들에게 푹 빠졌었잖아. 좋아, 하지만 너희도 알다시피 난 회이룬단이 설립된 후에 태어나서 그전 일은 나도 들은 거야. 모든 일이 일어나기 전 재앙이 곧 일어날 거라는 소식을 퍼뜨리려는 순백의 무리가 있었다고 해. 하지만 단순히 소식을 퍼뜨리는 것만으로는 재앙을 막을 수 없었지. 머지않아 칠흑의 물결이 대륙을 삼켰고 만물은 두려움에 떨었어. 우리가 전에 본 결정 속의 바람침식 모래벌레처럼 거대하고 강한 생명마저 재앙이 내려온 순간 휘말려버렸지. 그에 비해 한참이나 나약한 인간이 잔뜩 겁먹고 도망치는 건 비난받을 일이 아니잖아. 그런데도 일부 인간들은 재앙의 중심을 향해 나아갔어. 그들이 최초의 회이룬단인 거지. 맞아, 그들 중 앞장선 사람이 바로 나가르주나였어. 숲의 학자였는데 재앙의 여파를 잠재우기 위해 이곳에 뿌리를 내렸지. 참, 그 외에도 금발의 인간이 있었는데 선배는 그에 관한 이야기는 거의 하지 않아. 하지만 적어도 재미있는 인간이었겠지? 몇백 년 전 사람이라는 게 아쉽네. 여행자가 그 사람이랑 직접 만나서 누가 더 재미있는지 겨뤄보면 좋았을 텐데. 그걸 왜 겨뤄? 내가 이길걸? 내가 이길걸? <laughs> 들어주지도 않네. 이어서 말할게. 내가 태어났을 때 재앙의 여파는 거의 사라진 후였어. 소루시는 딱히 할 게 없었다는 거지? 꼭 그런 건 아니야. 오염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으니까. 다만 신성한 새 시무르그처럼 찬란한 희생은 필요 없어졌지. 게다가 미히르랑 라슈누 같은 페리들이 이미 각자의 역할을 하고 있었어. 나가르주나 이후 선배는 점차 회이룬단 인간들과 왕래하지 않게 됐지만 상대는 여전히 우리 페리에게 관심이 많았지. 이상할 건 없어. 우리 페리는 찬송의 시의 주인공이잖아. 인간들이 흠모하는 것도 당연해. 당시 난 그들이 큰 소리로 시를 낭송하는 걸 자주 들었고 시간이 흐를수록 신성한 새가 희생하는 장면이 갈수록 또렷해졌어. 하지만 선배는 그 일을 별일 아닌 것처럼 말했지. 듣고 보니 너 인간들의 감언이설에 속았구나. 그럴 리가. 난 신성한 새의 자유로움과 의지에 감동해서 신성한 새를 본받기로 한 거야. 회이룬단 인간들과 가깝게 지낸 것도 그들이 있는 그대로 과거를 말해줬기 때문이고, 물론 적당한 찬사도 있긴 있었지만 같은 이야기도 과장된 말투로 전하면 훨씬 흥미롭게 느껴지는 법이야. 나도 흥미로운 이야기 좋아해. 아, 그런데 진짜 역사를 기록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그래서 문제가 생겼구나. 맞아, 나도 회의론단 인간들도 과장이 일상이 되어버렸지. 그래서 이 꼴이 된 거야. 회의론단의 문헌에는 단순한 사실만이 기록되어 있지 않고 이런저런 수식어와 주관적인 해석이 가득 차 있어. 어느덧 나조차도 행동 자체보다 명성을 중요시하게 됐지. 소루시 뭔가 깨달은 거야? 막 왔을 때보다 괜찮아 보여. 에이, 잘 됐다! 씨, 넘어가 버렸네. <laughs> 소루시 훈련도 이제 곧 끝나네. 분명 주르반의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거야. 뭔가 좀 과장되었다는 거를 인정을 했네요. 이제 드디어? 드디어 인정을 했구만. 근데 너무 어제에 비해서 갑작스럽게 인정한 느낌이 좀 드는 게 있긴 해. 어느 부분을 깨달아서 인정한 것도 아니고 말이야. 고요한 꽃바다를 위하여 난폭한 외부인들을 쫓아내는 일은 겉보기엔 단순하고 지루해도 실상은 통찰력과 분석력, 행동력에 대한 시험이다. 소루시가 제목을 해내기 위해서는 많은 수련이 필요하다. 이어지는 의지. 내일 하나 남았네요. 이제 마무리가 얼마 안 남고 이번 버전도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 뭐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좋겠지. 이거 페리 이벤트 좋긴 좋은데 더빙이 안 돼 있단 말이지. 서브캐들도 더빙 좀 해줬으면 좋겠다, 원신. 좋아요. 내일 마지막 거 보도록 합시다.